시작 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같은 자리에 자면서 다른 꿈을 꾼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같이 행동하면서도 속으로는 각각 딴 생각을 하고 있음을 이르는 말. 동상이몽. 관중과 포숙의 사귐이란 뜻으로 우정이 아주 돈독한 친구 관계를 이르는 말. 관포지교. 불편한 섭에 몸을 눕히고 쓸개를 맛본다는 뜻으로 원수를 갚거나 마음먹은 일을 이루기 위하여 온갖 어려움과 괴로움을 참고 견딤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와신상담. 같은 편끼리 하는 싸움. 자중지란. 세금을 가혹하게 거두어들이고 무리하게 재물을 빼앗음. 가렴주구. 뼈대를 바꾸어 끼고 테를 바꾸어 쓴다는 뜻으로 고인의 시문의 형식을 바꾸어서 그 짜임새와 수법이 먼저 것보다 잘되게 함을 이르는 말. 환골탈태. 중국의 황하강이 늘 흐려 맑을 때가 없다는 뜻으로 아무리 오랜 시일이 지나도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 어려움을 이르는 말. 백년하청.
고기를 잡아서 굶주린 군사와 백성들을 먹인다. 여민동락. 땅을 말아 일으킬 것 같은 기세로 다시 온다는 뜻으로 한 번 실패하였으나 힘을 회복하여 다시 쳐들어옴을 이르는 말. 권토중래. 길에서 듣고 길에서 말한다는 뜻으로 길거리에 퍼져 돌아다니는 뜬 소문을 이르는 말. 도청도설. 잔뜩 먹고 배를 두드린다는 뜻으로 먹을 것이 풍족하여 즐겁게 지냄을 이르는 말. 함포고복. 한바탕의 봄꿈이라는 뜻으로 헛된 영화나 덧없는 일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일장춘몽. 물려받은 재산이 없이 자기 혼자의 힘으로 집안을 일으키고 재산을 모음. 자수성가. 혼자서 능히 몇 사람을 당해낼 만한 용기. 겸인지용. 몹시 힘들고 어려우며 고생스러움.
갓난신고. 물건 따위를 어둠 속에서 더듬어 찾음. 암중모색. 옥이나 돌이 모두 다 불에 탄다는 뜻으로 옳은 사람이나 그른 사람이 구별 없이 모두 재앙을 받음을 이르는 말. 옥석구분. 어미소가 송아지를 핥아주는 정이라는 뜻으로 자기의 자녀나 부하에 대한 사랑을 겸손하게 이르는 말. 연독지정. 세상에 근심할 일은 남보다 먼저 근심하고 즐거워할 일은 남보다 나중에 즐거워한다는 뜻으로 지사나 어진 사람의 마음씨를 이르는 말. 선우후락. 풀뿌리와 나무 껍질이라는 뜻으로 맛이나 영양 가치가 없는 거친 음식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초근목피.